어떤 시험이 닥쳐와도 나는 두렵지 않네. 여호와와 손잡고 일어나 반드시 승리하리라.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시니 무슨 일을 만나든지 내가 승리하리라. 예, 여기까지. 예. 더 하면 좋은데, 더 하면 좋은데 시간상 예 줄였습니다. 아, 주의 종이 예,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주의 종이 누구냐? 주의 종이 도대체 누구냐? 예, 이걸 주의 종, 주의 종. 아, 주의 종은 굉장한 분이시다. 하나님의 종이다. 그렇죠? 하나님의 예, 그 뭡니까? 사신이다. 하나님의 그 사명을 받은 자다. 또 하나님의 사인을 받고 사시는 분이 주의 종이다. 그렇죠? 주의 종이 누구시라고 생각하십니까? 주의 종이 교회에 들어오면 주의 종이 있어요. 예. 네, 여러분들은 주의 종이 누구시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제 교회마다 이렇게 다니면서 뵈니까 담임 목사님이 주의 종이에요. 할렐루야. 예, 예, 예. 담임 목사님이 주의 종입니다. 교회마다 담임 목사님. 담임 목사님이 주의 종인데 김 씨가 들어와, 박 씨가 들어와, 이 씨가 들어와 교회 안에. 근데 그 담임 목사님하고 너무 안 맞아. 예, 안 맞아. 그래서 저는 이제 정의를 내리기를 이제 김 씨가 이제 담임 목사야. 김 씨가. 그러면은 김 씨들이 다 들어오면 좋아해요. 할렐루야. 같은 고향, 예, 같은. 왜 그런 것들이 참 그 알게 모르게 그 조상들이 그 저, 그, 그 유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들어오면 그 같이 이렇게 뭐, 뭐, 뭐 사투리도 같고 또 뭐 음식 먹는 것서부터 고향이 같으니까 이게 좀 비슷해지면서 이게 뭐 이렇게 뭐 삐져서 가시는 분도 없고 뭐가 좋아가지고 같이 연합하고 동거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그런데 주의 종을 하나님이 예, 왜 뽑으셔가지고 어, 신학을 보내서 어, 또 목사를 만들어서 교회를 이렇게 세워놓고 어, 이렇게 하시느냐. 하나님이 보실 때에 그 지역을 복음화시키기 위해서. 할렐루야. 그 지역을 복음화시켜야 되겠는데 어쩌면 그렇게 또 그 지역이 아주 그냥 예, 쉽게 표현해가지고 아주 그냥 그냥 센 데야, 세, 세. 알코올 중독자들만 살아. 근데 나는 고상해. 우리 저 <laughs> 찬양 목사님 저 아주 고상해. 아, 그게 안 맞는 거예요. 알코올 중독이 들어와서 다들 그, 그걸 갖다 변화시켜야 되잖아. 할렐루야. 이 변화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변화시킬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변화시키기 어렵잖아요. 그러나 또 뭐 찬양을 잘하시니까 찬양으로 이렇게 해서 뭐 또, 어? 또 미소와 또 여러 가지를 통해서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시면 되겠지만 전혀 다른 성향이 들어온다 이겁니다. 교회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저는 예, 정의를 내리기를 아, 같은 성씨도 성씨이지만 예, 집 근처 가까운 교회로 보내는 것이, 가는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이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지만 집 근처 가까운 교회로 가, 예, 등록으로 가면 아무 이상이 없어요. 할렐루야. 예, 그 뭐 그 주변에는 한 몇 군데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가서 담임 목사님들이 주의 종이기 때문에 그 담임 목사님이 나하고 맞지 않아도 에, 잘 섬기고 또 은혜 받고, 은혜 받고 이제 나가서 전도해서 또 데리고 와서 교회를 채우는 것이 굉장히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아멘.
아멘.
전도하는 사람들이 그 집사님들이 집을 사요. 할렐루야.
아멘.
집사님들에게 하나님은 뭐 여러 가지 복을 주시는 것 같아요. 물질의 복서부터 또 뭐 지하실방 아니면 옥탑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자기 집을 얻게 하시더라고요. 할렐루야. 예, 그렇습니다.
아멘.
그러나 이제 또 이렇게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종들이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부흥사로 뽑혀가지고, 예, 성격상 부흥사로 이렇게, 예, 나가서 이렇게 교회가 지금 부흥이 안 되고 있잖아요. 교회마다. 그래서 그 교회에 우리 담임 목사님의 그 애로사항을 또 들어가면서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또 방송을 통해서도 통해서지만은 우리가 이제 기도해주면서 교회 부흥을 위해서 이렇게 다니고 있어요. 할렐루야. 예, 예.
아멘.
그런데 오늘 이렇게 히브리서 제 한번 다시 펴보실까요? 십삼 장 십칠 절을 보니까 너희를 인도하는 자를 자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들이 청산한, 에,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이 청산한 자이다. 이게 야, 그러니까 내가 우리가 저기 부모가 자식이 지옥 가는 걸 보면 차라리 내가 지옥을 가고 그 자식을 건지고 싶잖아요. 그죠, 그죠? 그 물에 빠졌을 때 내가 너는 살아라, 내가 죽는다, 이런 식으로. 예. 그 정도의 믿음을 가지고 그 정도의 마음을 가지고 성령의 역사를 가지고, 예? 구원시키기 위해서 애를 쓴다. 그만큼 그 담임 목사님들이 상당히 이 영혼 관리에 마음을 쓰고, 어, 근심하면서 들어오시는 모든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예, 우리는 그걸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도 뭐 이렇게 교회마다 다니는 또 우리들 이렇게 부흥사들도 있지만 교회 교회마다 근심 걱정이 너무 많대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저를 통해서 뭘 말씀해 주시고자 하면은 이 집사님들이 순종을 잘해야 돼요. 할렐루야. 순종.
아멘.
집사님들 교회 많잖아요. 권사님들 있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성도님들 다 계시지만 무조건 담임 목사님에게 순종해야 돼요. 그 맞지 않, 뜻이 맞지 않아도, 예?
다 기도해서 이렇게 결정 내린 거니까 아, 같이 이렇게 뭐 이렇게 뭘 할 때에 예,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아멘하고 순종할 때 복이 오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예, 아멘, 아멘. 예, 그렇습니다. 그 영혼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한다 이거예요. 날마다. 언, 언제까지? 내 교회에 입교해서 어, 세상 떠나는 그날까지. 그래서 우리는 교회 한번 들어오면 내 식구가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러니까 교회를 한번 옮기려면 삼 일을 금식하면서 기도해 봐야 됩니다. 그 정도로 한번 내게 맡겨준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기 때문에 자기가 모든 것을 청산한 것처럼, 예? 자기가 목숨을 다해서 하는 것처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근심을 시켜서는 아니 되는 줄 믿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이렇게 하자 그러면 아멘하고 전도사님도 딱 틀어요 또. 그 다음에 선교사님도 아 그렇게 하지 맙시다. 이게 막 이렇게 그러면 어디로 갈까요? 배가 어디로 갈까요? 그렇죠. 그래서 아 그래서 아 그렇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그럼 담임 목사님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이렇게 따라 드릴 때에 기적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예, 우리 부흥사 이렇게 단체에 지금 저 목사님들 이렇게 또 이렇게 오는 목사님도 계시지만 또 오늘을 하나님도 세우신 분들도 있고 그렇게 또 그 밑에 계시면 그 뭐 오늘의 일이 맞지 않아도 아 그 뭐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면 아멘하고 따라주면 좋은 거예요.
네.
그 뒤에서 기도만 하면 돼. 안 맞으면 할렐루야.
아멘.
예, 예. 우리 토달지 말고 따라줄 때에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그 일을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 할렐루야. 예. 그 다음에 이제 근심을 하게 되면은, 예? 근심하게 되면은 이 저기 집사님들한테 유익이 없어요. 전도사님한테도 유익이 없고 담임 목사님이 근심을 한다. 하나님의 사인을 받고 어, 이렇게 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아 그냥 삐그덕거리는 거야. 아이 그렇게 안 하겠어요. 아이 나 그렇게 못해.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러면은 자꾸 자기들이 월권 행위를 또 하고 싶어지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아 이러면 이제 배가 산으로 가기 때문에 근심을 한다 이거예요. 주의 종들이 근심을 하고 기쁨으로 이 일을 즐거움으로 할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네.
기쁨과 즐거움으로 할 수 있게끔 마음에 안 들어도 아멘하고 따라드리는 거예요.
아멘.
네, 따라드릴 때에 기적과 이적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모세가 가나안을 못 들어갔죠. 모세가 큰 일을 하신 분이에요. 모세가 큰 일을 했는데 가나안을 왜 못 들어갔냐? 예? 하나님께서 기도하는데 한 번만 쳐라 했는데 두 번을 쳤다 이거야. 내가 언제까지 너희들을 이렇게 할 것이냐. 두 번 타타닥 치는 바람에 모세 그, 그 뭡니까 그 어떻게 했죠? 모세 뭐, 뭐 물, 물, 예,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모세가 그 한 번만 딱 치라고 하나님 명령했는데 두 번을 치는 바람에 너는 가나안에 못 들어가, 혈기를 내면서 쳤기 때문에 너는 가나안을 못 들어간다. 그래서 가나안에 누가 들어갔죠? 어, 여호수, 갈렙과 여호수만 예, 들어갔어요.
여호수아 갈렙. 갈렙.
그러나 모세를 돕는 아론과 훌이 있어요. 아론과 훌. 그래서 모세가 손을 들면 예? 아말렉이 물러가 이스라엘이 이기고, 또 모세가 손을 내리면 또 이게 지는 거예요. 그 모세라는 예, 그 예, 선지자가 굉장히 정말 그 뭡니까 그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로서 하나님 앞에 아뢰서 모세의 말에 순종할 때, 모세가 혈기를 냈다 그러는데 혈기나, 혈기 나게끔 누가 만들죠? 순종을 안 하는 거야. 근심시키니까 혈기가 망해 승질이 들어오니까 혈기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 혈압 땡기게 하지 마시고 모세가 시키는 대로 하고 살 때에 하나님께서 아론과 훌처럼 응? 옆에서 기도해주고 손을 들어줬다 그랬어요. 모세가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다 응답되는 줄 믿습니다. 대신에 이제 모사, 모세는 가나안을 못 들어가고 어 뭐 이제 그 영혼은 구원받고 아마 천국에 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가나안에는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갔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긍정적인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
예, 예, 예. 저기 마귀는 부정적이야. 하나님은 긍정적이시라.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날 때마다 긍정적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줄 믿습니다. 아까 그 부르다 만 거 우리가 다시 한번 부르고 어, 잠깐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같이 하시겠습니다. 어떤 시험이 닥쳐와도 나는 두렵지 않네. 여호와의 손잡고 일어나 반드시 승리하리라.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시니 무슨 일을 만나든지 내가 승리하리라. 소돔 같은 세상이 온다 해도 나는 두렵지 않네. 여호와의 힘을 주시고 피난처 되시는도다. 여호와 구원의 하나님이 나에게 새 힘을 주시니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항상 찬송하리라. 원치 않던 질병이 찾아와도 나는 두렵지 않네. 여호와의 치료의 손길이 내 몸을 감싸주시네. 아멘 아멘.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이 나에게 지혜를 주시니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항상 기뻐하리라. 부귀영화 명예가 떠나가도 나는 절망치 않네. 아멘 아멘. 여호와로 인하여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도다. 여호와 전능의 하나님이 나에게 지혜를 주시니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항상 감사하리라. 아멘. 이 찬송대로 살아가시면 아무 문제가 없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중점은 교회마다 이제 담임 목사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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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제 그 성도님들이 서로 연합을 잘 하셔가지고 교회를 부흥시키는, 예, 그럴 때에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혼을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정말 사랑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주의 종들에게 순종하면 기쁨으로 하나님 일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 선대해야 돼. 주의 종을 선대. 주의 종을 뭐 어떨 때 막 멱살 잡고 이거 흔들어요. 저 저기 뭐야 제 마석에서 어떤 그 교회 그 순복음 교회인데 세상에 무당이 와가지고 멱살 잡고 흔들어가지고 기도한다고 어떻게 되는 줄 알아서 갑자기 입이 샥 돌아갔어요. 막 그냥 멱살 잡고 흔들어. 목사님 조용히 하라 이거야. 시끄럽게 떠들지 말고 기도하지 말라는 거야. 나중에 와가지고 어떤 방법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와가지고 이거 저기 나 저기 뭐야 이거 지금 도로 돌려놓으라고. 그래서 그냥 돌려놨습니다. 아멘. 하나님 이거 입 돌려주세요. 그래서 딱 돌아왔어요. 기도하자마자. 할렐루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종의 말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감히 무당이 와가지고 멱살을 잡다니 하나님 종을, 그죠? 그렇게 돼서는 아니 되는 줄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주의 종을 선대할 때에 선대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 선대하는 영혼이 복을 받아요. 저도 목사님들한테 참 잘했어요. 제가. 예, 아주 토를 달아요. 그냥 아, 정말 목사님 뭘 사다 드릴까? 옷만 봐도 그냥 목사님 옷 사다 드려야 되는데 목사님 맛있는 거 좀 드려야 돼. 내 용돈도 다 드려야지. 그래서 제가 그냥 다 집세를 세, 세 달치 못 내고, 어? 용돈 드리고 십오만 원. 어? 그 당시 제가 오, 오천만 원짜리 전세로 이사를 갔어요. 와, 우리 딸이 돈을 벌어 나랑 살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그냥 축복을 왕창 받아. 너는 이제 두 달 있다가 이제 큰 집으로 간다. 이 감동이 오더라고. 그게 진짜로 그냥 두 달 만에 그냥, 아, 그 십오만 원이 기적을 일으켜 줬던 겁니다. 사모님들한테 이렇게 줬, 사모님한테 주라 그래가지고 기적이 일어나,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 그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잘하시면 복을 받습니다. 예, 주의 종을 선대하고 진실로, 예, 그 주의 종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같이 연합을 잘하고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교-, 각 교회 교회마다 부흥되고 또 우리 또 이렇게 오늘 또, 예, 우리 부흥사 우리 목사님, 음? 이 우리 그, 이 목사님께서 그 지금 띠 만들잖아요. 아우, 나 너무 기쁘더라고. 띠 만들고 전도지 만들어서 전도하는 거, 이거 하나님이 엄청 지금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이, 들으면서 누가 좀 백만 원도 저기 보내줄 것 같아요. 그냥 마음이 왔습니다. 할렐루야. 물질 걱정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물건, 예? 아니 영권, 물건, 인권이 교회 교회마다 신권 다 충만할 줄 믿습니다. 또 우리 부흥, 부흥사 목사님들 얼마나 고생하십니까? 그죠? 안팎으로 고생하시 교회마다 부흥시키려고 애쓰시니까 믿으시고 믿으시고 잘 이렇게 순종해서 도와드리고 할 때에 서로가 연합할 때 큰 기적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찬양 한 곡 드리고, 예, 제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낙엽처럼 살아온 내 모습이 부끄러워 나의 모습 감추려고 깜깜한 길 걸었네. 교만으로 물들인 몸 내 뜻대로 살다가 지쳐서 넘어져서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예수님 피 묻은 손 나를 잡아 주셨네. 방자처럼 살아온 내 모습이 부끄러워 나의 모습 감추려고 어두운 길 걸었네. 욕심으로 물들인 몸 세상 유혹 쫓다가 세상 사람 멸시천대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예수님 피 묻은 손 나를 감싸 주셨네. 잡초처럼 살아온 내 모습이 부끄러워 나의 모습 감추려고 어두운 길 걸었네. 죄악으로 얼룩진 몸 방황하며 살다가 병들어 상한 몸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예수님 피 묻은 손 나를 구원하셨네.
아멘.
유머 한마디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참기름하고 라면하고 김밥이 살았는데 이제 같이 이제 회의하고 살았는데 이 참기름이 고소를 했어요. 고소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라면이 불었어. 어떻게 그냥 놀다 보니까 라면이 불었네. 그러니까 라면이 다 불어버린 거야. 어? 자기가 죄가 많다 이거야. 불어가지고서는 이제 저기 김밥은 말, 말려 들어간 거야. 기-, 그 라면은 이제 고소를 했으니까 참기름이 고소했으니까 라면은 이제 잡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김밥도 이제 김밥도 있다가 김밥은 이제 말잖아요. 그러니까 김밥이, 김밥도 말려 들어갔어.
응.
그러니까 이제 아이스크림이 차가워.
어.
아이스크림 차가우니까 이제 이 불쌍해가지고 면회를 간다고 가는데 이제 가다가 이제 차 사고가 났어. 차 사고가 났어. <laughs> 차 사고가 나서 차가우니까. 아, 차 사고야.
아, 아, 차가우니까.
차가워, 아, 차가우니까.
응.
그 차 사고가 나가지고 세상에. 예? 그래가지고 참기름, 참기름 때문에 다 망한 거예요.
어떻게 돼?
참기름 때문에.
아, 네 명이
예. 네 명이 다 망했어요. 참기름 때문에.
때문에, 때문에
예. 참기름 고소한 거, 고소한 거, 그냥 고소한 거 때문에. 예, 고소를 하는 바람에.
고소하는 바람에
예, 예. 라면, 라면이 그냥 불어가지고. 또 저기 뭐야, 김밥이 마-, 말려 들어간 거지.
불어가지고 말려 들어가 차 사고가
예, 김밥 말잖아? 그런데 이게 아이스크림이 그냥, 아이스크림이 그냥 차가우니까. 또 왜 하필이면 또 아이스크림하고 놀았을까? 전혀 다른데. 그 아이스크림이 차가우니까 그냥, 예? 또 면회 간다고. 무슨 또 면회가 안 갔으면 좋았을 텐데. 면회 가다가 차 사고가 나서 차가우니까. 예, 예.
죽었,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네, 네. 그래가지고, 예, 다 그냥, 그렇죠, 뭐.
다 죽었어요.
다 갔죠.
다 갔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이제 같은 성향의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서 서로 이렇게, 예, 같이 이렇게 대화가 통하고 이러는 것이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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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멘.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드리고 교회마다 교회마다, 예, 목사님들을 잘 순종할 때에, 주의 종들을 순종할 때 복이 오는 줄 믿습니다.
아멘.
큰 복 받으려면 주의 종을 잘 섬겨야 돼요.
아멘. 아멘.
멱살 잡거나 그냥 함부로 하면 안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주의 종을 하나님의 모형이에요. 모형한테 잘하면은 큰 복 받습니다.
아멘.
물질로 봉사하면 물질이 들어와요.
아멘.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집세, 저 같은 경우 집세 낼 돈을 아 드렸더니 아우 집을 대고 이, 이 평짜리에서 오십 평짜리로 아 이사를 가는, 야, 하나님 좋으신 분이죠.
오.
그러니까 또 내가 옷을 사준다.
아멘.
그러면 평생 옷이 안 떨어져요. 예, 하나님이 옷을 그냥 절절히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주의 종들을 하나님 모형이니까 하나님 모형한테 잘해야 돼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집 근처 가까운 교회들 출석하셔서 살아계신 하나님들을 모두 만나고 주의 종이신 담임 목사님한테 잘하고 선대할 때에 하나님께서 정말 하늘의 복, 땅의 복, 그 다음에 또 우리 또 각자 또 교회 안에 또 서로 성도님들 집사님들 또 목사님들까지도 서로 성령으로 하나 돼서 성령 받으면 얼마나 좋은지 아십니까?
아멘. 아멘.
성령의 또 큰 축복을 받는, 에? 불의 성령, 비둘 같은 성령, 온유한 성령. 아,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이 심령이 복을 받습니다. 심령이.
아멘.
제일 큰 복은 심령의 복이에요. 심령의 복. 그 심령의 복을 받을 때에 만사가 형통해지는 놀라운 형통한 역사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고 말씀 충만, 은혜 충만, 기도 충만, 성령 충만할 때에 주의 성령이 우리 하나님의 종들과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예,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줄 믿사오며 예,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멘.